다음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강진군을 체류형 관광지로 만들 수 있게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 연기됐던 도민과의 대화에서 강진군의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사업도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발생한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소규모 관광정책에 성공한 강진군. 강진에서 일주일 살기 프로그램이 인기를 얻으면서 대표 관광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강진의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가우도 관광단지 조성사업과 전라병영성 보수정비 사업을 앞당겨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비 이백이십억 원을 투입해 복원하고 있는 병영성 건물과 체험장 건립 등이 정비됩니다. 또 유물 발굴 체험 프로그램과 식도락 체험 콘텐츠 등 사업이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추진됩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오랜만에 뵙게 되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청렴정신, 애민정신이 이렇게 함께하기 때문에 청렴정신의 청렴교육의 일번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강진에서 열린 도민과의 대화에서 지역민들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권 부여와 전남 인재개발원 현장 교육 코스 제공을 요청했습니다. 또 숙원 사업 가운데 하나인 까치내재 터널 공사의 빠른 완공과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 운영 등에 대한 지원이 제시됐습니다. 강진군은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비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도정 목표와 역점 시책들이 가시적인 성과로 실현될 수 있도록 도정이 곧 군정이고 군정이 곧 도정이라는 생각으로 강진군정을 힘차게 이끌어 가겠습니다.
전라남도는 강진 지역에 안정적인 농업용수가 공급될 수 있도록 배수 개선 사업 백삼십이억 원을 확보하고 농업 기반 시설 현대화를 약속했습니다. 김영록 도지사의 약속대로 강진군이 서남권을 대표하는 관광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